프로그램 학습은 완전학습의 한 방법으로서 스키너의 강화 이론과 학습 내용 조직의 원리에 기초를 두어 스키너가 교수기계를 만들어냈습니다. 프로그램 학습은 주어진 학습 목표에 도달시키기 위하여 자극 반응 관계에서 학습자의 경험을 계획적으로 계열화하는 방법인데, 프로그램 학습의 원리에는 적극적 반응의 원리, 작은 단계, 스몰 스텝의 원리, 즉시 확인의 원리, 자기 속도의 원리, 자기 검증의 원리가 있습니다. 프로그램 학습은 컴퓨터 보조학습 CAI의 기초가 됩니다. 개별화 학습은 학습자의 특성을 고려하여 각각의 학습자에게 최적의 학습 환경을 조성해주며 수업의 모든 요소를 학습자 특성에 맞게 조정해주는 변별적인 교수 방법입니다. 모형으로는 개별화 교수체제 PSI, 개별 처방 교수법 IPI, 적성처치 상호작용 모형 ATI, 개별 지도 교수법 IGE, 자율계약 교수법이 있습니다. 개별화 교수체제 PSI는 Personalized System of Instruction의 줄임말입니다. 이는 개별학습과 자율학습을 혼용한 형태인데요. 그 절차는 한 과목이 대체로 15개에서 30개의 단원으로 나누어지고 각 단원에는 구체적 학습 목표가 제시되어 있으며 학습자들이 이 목표를 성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수단에 대한 지침을 제공받습니다. 학습자들은 이러한 정보를 접한 후 스스로 학습을 하는데요. 이때에 학습자마다의 속도가 다릅니다. 교사나 동료 학습자가 관리자의 역할을 하며 같이 토의합니다. 학습자들이 단원의 목표를 완전히 습득했다고 판단하면 시험을 요구할 수 있으며 통과해야만 다음 단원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개별 처방 교수법 IPI는 Individual Prescribed Instruction의 약자로서 한 과목을 비교적 잘게 수업 단원으로 나누고 각 단원마다 구체적 목표와 절대 기준 평가가 있어 학생들은 미리 정해진 순서에 따라 이들을 수행하게 됩니다. 각 단원마다 사전 사후 검사를 실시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교사의 역할은 정보 전달보다는 진단과 처방의 역할을 하는 의사결정자 역할을 합니다. 적성처치 상호작용 모형 ATI는 Aptitude Treatment Interaction의 약자입니다. 이 모형에서는 학생 개인의 능력에 따라 투입하는 교수 방법을 달리함으로써 학생의 학업 성취를 극대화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ATI의 이상적인 형태는 왼쪽에 보이는 그래프와 같은데요. 교수법 B를 통해 수업을 하면 적성이 높은 학생들이 더 높은 성적을 받는 반면 교수법 A를 통해 수업을 하면 적성이 낮은 학생들이 성적이 더 높게 나옵니다. 하지만 ATI의 현실적인 형태는 오른쪽에 보이는 그래프와 같은데요. 어떤 설명 방식을 택하든 적성이 높은 학생들이 더 높은 성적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수법 A처럼 다양한 교수 변인을 투입하였을 경우 적성이 높은 학생들과 낮은 학생들의 성적 차이가 줄어들기 때문에 다양한 교수 변인을 투입해야 한다는 것이 그 의의가 되겠습니다. 개별 지도교수법 IGE는 Individually Guided Education의 약자입니다.
이 교수법은 각 교과 영역별로 무학년제를 실시하며 수업은 팀 티칭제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자율계약 교수법이란 학습자가 학습 목표, 내용, 방법, 진도, 평가 기준까지 스스로 정한 다음 교수자와 계약을 맺습니다. 학습자가 스스로 학습하고 계약서에 명시된 대로 평가하여 보고서와 증거를 교수자에게 제출하는 방법입니다. 협동학습은 전통적 소집단 학습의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고안된 것을 말합니다. 전통적인 소집단 학습의 문제점으로는 잘하는 학생은 더 잘하게 되고 못하는 학생은 더 못하게 되는 부익부 현상, 과제를 수행함에 있어 기여한 것이 없이 점수를 얻어가는 무임승계 효과, 혼자서만 모든 과제를 하게 되는 봉효과, 학업 성취가 낮은 학습자에게서 보이는 자아존중감의 부정적 측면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소하기 위해 구성원 사이의 긍정적 상호 의존성을 높이면서 분명한 개별 책무성이 존재하도록 하게 한다는데요. 긍정적 상호 의존성을 높인다는 것은 점수를 얻기 위해 서로 협력하는 태도를 갖게 한다는 것이고, 개별 책무성이 존재한다는 것은 자신의 점수에 대한 책임을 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협동학습에도 집단 간 편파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문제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주기적인 소집단의 재편성을 통해 이러한 문제점을 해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협동학습의 모형에는 직소와 STAD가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습니다. 직소 모형은 계속 발전되어 1, 2, 3, 4까지 있는데요. 그 중에서 1과 2만은 완벽하게 암기하여야 합니다. 가장 먼저 제안된 직소 1 모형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집단을 구성한 후 개인별 전문 과제를 부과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전문 과제가 같은 학생들끼리 전문 과제별 모임, 즉 전문가 집단을 만들어 그 안에서 협동학습을 합니다. 그 후 원 소속 집단에서의 협동학습을 하고 개별 평가를 한 후 개인 점수를 산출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사회 시간에 조선시대에 대한 학습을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소집단을 구성한 뒤 각 구성원들에게 조선시대의 왕조, 사회, 문화, 종교, 예술에 관해서 과제를 부여하면 같은 과제를 부여받은 학생들끼리 전문가 집단을 만들어 자신들끼리 학습을 하고 다시 원집단으로 돌아가 자신이 학습한 내용을 공유하게 됩니다. 이러한 학습 방식은 과제 의존성이 높다고 합니다. 즉 모두가 맡은 바 학습한 내용을 원집단에 공유해야만 한 과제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별 평가이기 때문에 점수를 얻기 위해 서로 의존하는 보상 의존성이 낮다고 합니다. 보상 의존성을 높이기 위해 직소2에서는 STAD 모형을 사용합니다. STAD 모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개인학습 기대 점수 ILE 점수를 계산한다고 하는데요. 이는 지금까지의 점수의 평균을 말합니다. ILE 점수를 바탕으로 이질적인 소집단을 편성한 후 교사는 학습지, 강의, 토론을 통해 학습 단원을 소개하고 팀별로 학습하게 합니다. 그 후 개별 시험을 치르고 향상 점수를 측정하는데요. 팀원들의 향상 점수의 평균이 팀 성취 보상 점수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 점수를 산출할 때에는 개별 시험 점수에 팀 성취 보상 점수를 합한 값이 됩니다.
특징으로는 보상 의존성을 높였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직소2는 직소1과 거의 유사하지만 개인 점수를 산출한 후 향상 점수를 산출하고 집단 점수를 산출하여 개별 보상을 한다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특징으로는 과제 의존성과 보상 의존성을 둘 다 높였다는 것입니다. 직소3에서는 직소2와 유사하지만 원 소속 집단에서 협동학습 이후 평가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추가한 것이 차이점입니다. 직소4에서는 집단을 구성한 이후 수업 내용을 소개하는 도입 단계가 추가되었습니다. 팀 경쟁학습 모형 TGT, Teams Games Tournament는 팀별 토너먼트 게임을 통해 우승한 사람이 팀을 위한 점수를 획득하는 것입니다. 집단 조사학습 Group Investigation은 주로 초등학교 사회과 모형에서 많이 사용된다고 하므로 중등 임용을 준비하는 우리들 입장에서는 별로 공부할 필요가 없어 보이므로 생략하겠습니다. 팀 보조 개별학습 TAI, Team Assisted Individualization은 협동학습과 개별학습을 혼용한 방법인데요. 먼저 이지적인 학습자 4명에서 6명 정도로 소집단을 구성합니다. 학습자들은 프로그램화된 학습 자료를 이용하여 개별적인 진단검사를 받은 후 각자의 수준에 맞는 단원을 스스로 개별화된 프로그램에 의해 독자적으로 학습합니다. 학습 과정이 끝나면 단원의 학습 정도를 평가하기 위한 문제지를 풀고 팀의 구성원들은 서로 짝을 지어 답안지를 교환하고 서로 틀린 것을 점검하고 서로 도와 문제를 교정하여 교사에게 제출합니다. 여기서 80% 이상의 점수를 받은 학생은 그 단원의 최종적인 개별 시험을 봅니다. 이 개별 시험 점수를 모두 합하여 평균을 내고 이것을 팀의 점수로 규정합니다. 미리 설정해 놓은 팀 점수를 초과했을 때 팀이 보상을 받게 됩니다. 자율적 협동학습 Co-op-Co-op의 과정을 보겠습니다. 교사와 학생 간의 토의를 통하여 학습 과제를 선정하고 이지적인 학생들로 팀을 구성합니다. 팀을 형성하는 것과 협동 기능의 습득을 위한 훈련을 받습니다. 그 후 팀이 형성되면 각 팀은 주제를 선정하고 이것을 하위 부분으로 나누어 팀 구성원들이 그들의 흥미에 따라 분담을 한 후 개별적으로 이것에 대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각자가 학습했던 소주제들을 팀 구성원들에게 제시한 후 종합하여 팀의 보고서를 만들고 이것을 다시 전체 학급에 제시합니다. 팀 동료에 의한 팀 기여도 평가, 교사에 의한 소주제 학습 기여도 평가, 그리고 전체 학급 동료들에 의한 팀 보고서 평가 등 세 가지 수준에서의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이 모형은 모둠 간의 경쟁이 아니라 모둠 간의 협동을 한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협동을 위한 협동을 한다고 합니다. 협동 시나리오는 두 명으로 이루어진 모둠으로 학습자 각자의 사고를 정교화하기 위해 함께 학습하는 협동학습 활동 전략입니다. 그 활용 방안에는 두 명이 짝을 이루어 한 명은 문제에 대한 해답 혹은 부분적인 답을 제공하고 또 한 명은 해답에 대한 의견을 말하고 부가적인 제안을 제시합니다. 그 후 역할을 바꾸어 똑같은 과정을 진행합니다.